부처님은 만족을 아는 자가 가장 부유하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더 많은 것을 얻어야 행복할 것이라 생각하지만 끝없는 욕심은 오히려 마음을 속박합니다. 반대로 만족은 이미 가진 것에서 충분함을 깨닫게 하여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만족은 단순히 욕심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삶을 바라보는 태도의 변화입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지금 이 순간을 받아들이며 부족함 속에서도 풍요를 발견할 때 마음은 더 이상 결핍에 묶이지 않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자유로워지고 삶은 고요해집니다. 만족이 주는 자유는 물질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마음의 평화, 관계의 따뜻함, 삶의 의미를 키워줍니다. 부처님은 욕망은 속박을 낳고 만족은 해방을 낳는다고 하셨습니다. 만족하는 마음은 더 큰 행복을 불러오고 그 행복은 다시 만족으로 이어져 끝없는 자유의 순환을 만듭니다. 결국 만족은 단순한 체념이 아니라 삶을 풍요롭게 하는 지혜입니다. 오늘 하루도 만족을 선택할 때 우리는 이미 가장 자유로운 길 위에 서 있습니다.